일본이 개정한 안보 전략에는 독도가 일본 고유의 영토라는 표현도 새로 들어갔습니다.
어제 일본 해상자위대 창설 기념 국제 관함식에 우리 해군이 7년 만에 참가했습니다. 해상자위대 깃발에도 경례했는데 이 해상자위대 기가 욱일기와 사실상 같아서 논란이 예상됩니다.
기시다 총리가 타고 있던 지휘함 이즈모함엔 해상자위대 기인 욱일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.
에토 세이시로 의원이 한국과 일본의 협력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
韓国はある意味では兄弟国ですからね。
형님뻘인 일본이 한국을 잘 지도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
はっきり言って日本は兄貴分ですからね。韓国ともしっかり連携し協調し、やはり韓国もしっかり見守りですね、指導するぐらいのそういう大きな度量を持ってね。
한일 관계가 대등하다고 한국이 생각한다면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. 에토 의원은 일본은 과거 한국을 식민지로 만든 적이 있다면서 그런 점을 생각할 때 한국에게 어떤 의미로 형님과 같다고 말했다고.
일본이 북한을 공격할 때 한국의 허가는 필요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 의지와 무관하게 한반도를 무대로 전쟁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.
대한민국 정부는 피해자의 입장을 위해서 일본에 강한 요청을 해왔습니다. 그러나 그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오늘 이 자리는 일본 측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피해자들, 국내 한국의 피해자들을 설득하겠다라는 국면 전환의 장이라고 하는 것이.